제가 구매대행 사업을 시작하고 이 개월 만에 이천만 원, 팔 개월 만에 일억 이상의 매출을 만들어봐서 잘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당연히 월 천 벌어도 포기하게 됩니다. 왜냐면 해외 구매대행이 저자본 무재고, 즉 작은 리스크로 도전해볼 수 있는 좋은 사업이라고 하던데 나도 지금 시작해도 돈 벌 수 있을까? 지금 시작하면 늦은 건 아닐까? 레드오션이라던데 괜찮을까? 막상 하려고 보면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아, 저도 사실 시작할 때 들었던 얘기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왜 월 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내는데도 불구하고 구매대행 사업을 포기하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가시죠? 매출 천만 원이면 순이익으로 약 이백만 원 정도는 나올 텐데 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모든 궁금증을 종결시켜 드릴 겁니다. 그리고 미리 알고 있으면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지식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오늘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 특별한 이벤트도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마지막에 나오는 이벤트에도 참가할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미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기대치에 대한 겁니다. 요즘 에스엔에스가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누구나 월 천만 원은 우습게 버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현실에서 정말 월 순익 천만 원을 버는 사람 많이 보셨나요? 저는 제가 직장 생활을 했을 때는 솔직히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건 빼고요. 대기업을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월 순익 천만 원을 받는 사람은 정말 흔치 않아요. 여기서 저희가 현실 자각 타임을 가져야 하는데요. 이건 통계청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정리해보는 겁니다. 삼십 대 초반의 실제 중위소득은 약 이백육십만 원 수준입니다. 평균 중위소득, 즉 중간값을 나타낸 거니까 이백육십만 원보다 낮은 급여를 받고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다는 뜻입니다. 생각해보면 이백육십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저희는 초, 중, 고 대학교 생활을 거쳤잖아요. 몇십 년의 세월을 거치고 그 대가로 받는 금액이 이백육십만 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봐야 합니다. 몇십 년을 열심히 시키는 대로 공부해서 받는 금액이 이백육십만 원인데 왜 부업이나 구매대행 같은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건 쉽게 생각하는지를요. 아, 물론 제가 해보니까 솔직히 이렇게 돈을 벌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직장을 다닐 때와는 효율성과 벌 수 있는 금액의 크기가 다르긴 합니다. 같은 시간 일을 해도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쉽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적은 노력을 하고 큰 이익을 기대하는 건 사실 욕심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이 수험생 시절에 하루에 공부 삼십 분만 딱 하고 서울대를 가셨다면 예외입니다. 다만 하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열심히만 한다면, 그리고 큰 방향성만 제대로 잘 가져간다면 우리가 첫 직장을 가기 위해 했던 노력, 직장에서 승진하기 위해서 했던 노력을 한다는 생각으로 구매대행 사업을 임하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저도 이걸로 인생이 많이 변했으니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방향성입니다.
구매대행도 굉장히 많은 비즈니스 모델이 있습니다. 나라에 따라서는 중국, 미국, 일본, 유럽 등 다양한 나라가 있고 그 방식으로는 대량, 반자동, 수동 방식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대량은 말 그대로 상품을 대량으로 모두 올리는 등록 방식입니다. 어떠한 가공도 없이 많이 올리는 방식이죠. 반자동은 어떤 상품을 업로드할지 정한 후에 상품명, 상품 이미지, 상세 페이지, 옵션 등을 가공해서 마켓에 업로드하는 방식입니다. 수동은 상품 하나에 대한 정보와 이미지를 상세하게 분석하고 가공해서 마켓에 업로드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이 가장 좋은 건데? 라는 궁금증이 드시죠? 대부분의 분들이 정말 많이 주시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저는 설명해드렸던 모든 방식이 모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각의 방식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중에서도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식은 반자동 방식으로 시작해서 수동 방식으로 고도화를 시키는 방식입니다. 저 또한 이 방법으로 시작 이 개월 만에 이천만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어떻게 알아가야 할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 있으시죠? 걱정 마세요. 제가 마지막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할 거니까 무료 이벤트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벤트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질 겁니다. 다음으로는 씨에스 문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강의를 듣고 상품 업로드를 하시다 보면 매출이 나올 겁니다. 어떤 분들은 몇 개월 만에 천만 원 이상의 매출도 나오시곤 하는데요. 그때부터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씨에스 문제입니다. 제품 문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판매자에 물어보는 방식으로 해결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어요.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는 부분은 바로 반품 문제입니다. 여기서 스트레스를 받고 매출이 나와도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건 미리 기준을 세워두시면 극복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간단한 기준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아깝게 그냥 포기를 하곤 하는데, 여러분들은 미리 이걸 아시고 나중에 포기하지 말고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랄게요. 어, 첫 번째로 하셔야 할 거는 문제 파악입니다. 씨에스가 들어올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다가왔구나. 이걸 해결하면 나는 또 성장한다 라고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감정적으로 말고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하셔야 해요. 다음에는 이걸 해결할 수 있는가를 빠르게 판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상품에서 계속 고장나는 부품이 있어서 그 부품을 몇십 개 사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길 때는 바로 고객에게 보내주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빠르게 고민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제한하기입니다. 여러분, black consumer라고 <laughs> 들어보셨죠? 아, 말도 안 통하고 진짜 생트집을 잡아서 무조건적으로 반품만을 원하는 고객분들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상품 가격의 삼십 퍼센트 혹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준다는 제안을 해보세요. 물론 이 퍼센테이지는 여러분의 상품 수익에 맞게 정하셔야 해요. 그냥 반품을 받는 것보다 조금 더 이득인 금액을 찾아서 최대한 고객에게 지원을 해주면 생각보다 많은 고객분들이 반품 취소를 해줄 겁니다. 씨에스를 하다가 포기하는 이유는 처음부터 이럴 거라는 걸 예상을 못해서 그랬습니다. 매출이 나오고 그 매출이 많이 늘어나면 씨에스는 당연히 발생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저도 월 매출 일억 이상이 되었을 때 씨에스가 엄청나게 폭증을 했었습니다. 다만 이런 사실을 인지하고 극복 방법을 찾는다면 포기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씨에스로 또 한 단계 도약도 가능할 겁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처음 구매 대행을 시작할 때부터 들었던 말, 레드오션이다, 이제 끝물이다, 이젠 정말 지겹기까지 하는데요. 잘 생각해봐야 합니다. 왜 레드오션이라고 하는 걸까요? 네, 이건 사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엄청 좋은 겁니다. 이미 시장성이 엄청나게 있다는 거죠. 회사에서도 사업 기획을 할 때 앞단에서 중요하게 분석하는 부분이 이 시장성입니다. 근데 그게 이미 입증, 입증이 되었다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이전보다 하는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전 방식 그대로 하시면 당연히 매출은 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방향성을 말씀해 드린 거고요. 이 방향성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길을 이미 가본 사람에게 배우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배워서 했기 때문에 시작 이 개월 만에 매출 이천만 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처음 하는 분들은 이걸 어디서 배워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큰 돈을 투자해서 강의를 듣는 것도 쉽지 않으실 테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정말 다시 오지 않을 무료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댓글란에 링크를 달아올 테니까 거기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 정말 쉬운 행동을 하나 해주셔야 무료입니다. 어, 그건 저의 블로그 글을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어, 다음에는 없을 수도 있는 기회니까 이번 단기간 구매출 구매대행 무료 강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 개 제품으로 제가 시작 이 개월 만에 어떻게 매출 이천만 원 이상을 만들었는지, 또 육 개월 만에 어떻게 육천만 원 이상을 만들었는지, 팔 개월 만에 어떻게 일억 이상의 매출을 만들었는지 모두 알려드리는 영상을 시리즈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될 영상이니까 절대 놓치지 않도록 지금 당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아, 무료 강의 내용은 아래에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